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중고차 빡차입니다. 뭐 우리가 저번에 같은 경우에는 2천만 원 미만 이제 남자들이, 결혼하는 남자들이 탈만한 차를 찍었잖아.
그쵸. 네, 맞습니다.
아, 또 어떤 거를 찍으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실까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또 남자라는 키워드에 내가 꽂혀가지고 이 남자분들이 이제 감성으로만 타는 차 있잖아.
네. 감성, 오로지 감성.
오로지 감성으로만. 내가 돈이 없냐?
가오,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laughs>
<laughs>
내가 갑자기 내가 돈이 없냐? <laughs> 돈은 없어.
네.
근데 가오는 있어.
네, 가오잡이.
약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추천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누구부터 시작하실래요?
오늘도 뭐 대결 구도인가요? 오늘 선방 치세요, 오늘은.
<laughs> 원래 알지? 너 선방 필승이야.
선방 필승이죠?
네, 선방 치십시오.
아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야, 이거는 뭐 감성을 떠나서 야, 차 진짜 예쁘다.
예쁘죠?
와. 야, 이것도 약간 감성으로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차가?
이건 감성이라기보다는 집안 문서라라고.
<laughs> 그냥 일반 5 시리즈도 디자인 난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거든?
네, 저도요.
근데 이 M5도 진짜 장난 아니네.
너무 예쁩니다.
중고차는 빡차.
너가 선택한 첫 번째 차는 벤츠 S클래스?
네, S클래스입니다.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laughs> 가오하면 S클래스, 벤츠하면 S클래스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근데 요즘에 진짜 사기가 좋아진 금액대까지 내려왔어요.
네, 맞아요. 네,
한 3천만 원 미만으로 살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W222 모델을. 아까 전에 우리도 그 제가 SW222 모델 한 대가 들어와서 이제 막 매입이 막 들어와서 타봤어요.
네, 네.
아, 근데 S클래스는 S클래스인 게 승차감이 진짜 좋은데, 아, 딱 그 생각은 들긴 하더라고.
아, S는 S.
이 금액대 이 정도 승차감을 낼 수 있는 차가 있을까?
저도 그 차를 매입하면서 느낀 건데, 차는 진짜 벤츠는 S부터구나 라고 느껴진 게, 연비도 받쳐주는데 승차감까지 너무 좋고, 그렇다고 디젤차라고 너무 시끄럽지도 않은 약간 정숙성도 좀 받쳐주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니까.
네.
그리고 이게 되게 좋은 게 뭐가 있냐면, 사실 남들이 보여줬을 때, 이 차가 5천만, 6천만 원 갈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네.
근데 뭐 그만큼 비싼 차들도 아직 남아있겠지만, 한 2천 몇백만 원?
그럼요.
뭐 3천만 원 미만으로, 그 금액대 이제 S클래스가 걸려요.
좀 후반대, 중반대. 네. 네.
그러니까 사실 뭐 이제 구형 느낌이 좀 나긴 하지만, 아무리 구형 느낌이 나도 그래도 벤츠 S클래스니까.
그렇죠. 네, 구관이 명관이다. <laughs> 저는 항상 말하지만, 대표님도 말하지만, 벤츠 신형보다는 지금 둘둘둘 모델이 제일 정점의 모델이지 않나.
<laughs> 그리고 그런 분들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저 차 진짜 타고 싶었는데 내가 타고 싶었을 땐 저 차 1억이 넘었어.
아, 그쵸.
최소 못해도 8, 9천은 줬어야 됐어.
맞아요.
그때는 못 샀잖아요. 그런 분들 이제 기회가 왔습니다. 저희가 흔하게 살 수 있는 중형차들이 2천에서 3천만 원째 걸리는 차들 되게 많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소나타나 소나타, 소렌토, 뭐 그랜저, 뭐 이런 일반 차들이 다 그 금액에 걸리는데 그 차들은 그 금액인 것 같잖아.
소나타, 소렌토, 비싼 차는 거의 다 되고요. 네. 네. 그쵸.
근데 얘는 좀 사실 그거보다 좀 비싸 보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 금액대에서 내가 봐서 가성비가 최고다.
어, 네.
대신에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갑자기 얘가 뭐 하나 수리가 터지면
잘못 걸리면, 네.
얘는 그냥 수리비 200-300 나옵니다.
그쵸. 그 정도는 근데 감안을 하더라도 사실 저라면 살만한 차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중고차니까 수리비를 생각하더라도 그래도 한 3천 초반이라고 보여지니까 3천 중반까지. 그 가격대에 보면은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지금 첫 번째부터 좀 센데 우리 매입 팀장 괜찮을래나?
네. 아, 끝났어요.
<laughs> 선방이 너무 세게 맞았는데?
<laughs> 네, 아, 이거 딱 걸렸네요, 이게.
약간 그러게 온 거 아니야?
네.
너무 쉬운데요?
너무 쉬워?
<laughs> 아, 쉬워요?
바로 밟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바로 밟을 수 있을 것 같아?
따라오시죠, 이제.
알겠습니다. 가시죠.
따라갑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너가 이제 선택한 차량이잖아.
네.
근데 얘는 좀 세긴 하다.
그러니까 S클래스는 2000에서 3000까지 간다고 하면 뭐 1000에서 2000 초반까지 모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laughs> 와, 근데 마세라티 진짜 많이 싸지긴 했다.
지금은. 네, 마세라티 이제 또 디젤 차량들은 기블리 디젤 차량들은 엄청 싸졌어요.
마세라티 기블리가 지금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떨어졌어?
네. 1000만 원 중반에서 2천만 원 중반이면 웬만한 마세라티는 다 삽니다.
그냥 거의 뭐 레이 가격이네, 지금?
그쵸. 이제 이 차가 엄청 싸졌어요, 지금.
아, 그러네.
근데 연식이 뭐 18년식도 있겠지만 뭐 15, 16 이런 거 보면 배기 소리를 듣고 얘네 또 옵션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원래 근데 배기 소리를 만약에 이제 내가 사고 싶다 이러면 원래 얘네는 휘발유 배기 소리가 유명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이제 이거는 가변 배기. 예.
<laughs> 아니, 거짓이구나.
디젤 차량도 예, 거짓. 어차피 <laughs> 가오가 있으니까.
<laughs>
예, 뭐.
그치. 그치. 약간 그분들은 또 이거 디젤 사가지고 휘발유인 척 해야 돼.
네.
그리고 또 이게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안 가지만 또 약간 좀 사람들이 봤을 때는 좀 비싸 보여야 되고.
옛날에 부의 상징이었는데 지금 이제 가오의 상징 됐어요, 이 차량은.
그치. 그러니까 이 저 삼지창 하나로 타는 차야, 얘는.
네, 맞아요.
진짜 저 삼지창 디자인 하나로 타는 거고, 사실 마세라티가 그렇게 나쁜 브랜드는 아닌데 뭔가 점점 이미지가 좀 안 좋아져가지고 나 때문에 그랬나? <laughs> 아니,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갑자기 마세라티가 좀 약간 금액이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다. 뭐 약간 저거 타는 사람들은 약간 불법을 할 것 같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뭔가 이미지가 좀 안 좋아졌었어.
이미지가 좀 안 좋게 변했어요.
근데 요즘에 나오는 또 마세라티 차들은 되게 좋더라고. 신형 차들은 사실 얘네가 옵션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안 좋아서 외관만 이쁘지 껍데기만 이쁘지 사실 옵션이 되게 안 좋다라는 평이 많았는데 요즘에 나오는 차들은 그래도 옵션이 꽤 괜찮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런 차들은 또 가오로 가냐면 할부가 잘 나와요. 네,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이 차가 뭐 시세가 2천인데 뭐 할부 한 4천만 원까지 나오는 차입니다.
<laughs> 아, 네. 할부가 잘 나와.
큰일 났네. 이거 저신용 하시는 분 엄청 팔차네, 이거. 그러니까 이런 차 잘못 사면 큰일 납니다. 제가 지금 시세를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한 1, 2천이면 살 수 있는 차예요. 내가 좀 신용이 안 좋은데 이러고 또 어디 이상한 데 문의하시면 또 걔네도 4천만 원에 팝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한 2천만 원 안쪽으로 살 수 있다. 아, 근데 진짜 싸다. 요 정도 디자인에 한 2천만 원 미만이라 그러면 사실 제가 2천만 원 미만인데 아, 좀 약간, 아, 좀 그래도 좀 있어 보이는 차를 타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있으면 이거 진짜 고민해 볼 것 같아요. 약간 수리비가 나오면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마세라티 수리비가 좀 비싼 편이거든요.
다만 이제 키로수도 많고 사고가 좀 있는 차로 보고 얘네는 이제 수리 안 하고 타는 차입니다.
아.
네, 경고등이 뜬 상태로 타야 돼요. 네, 그냥 가오차입니다, 이거는. <laughs>
<laughs> 아, 그치. 경고등이 들어와도 그따위 거 무시하고 그냥 일단은 내가 탈 때까지 탄다.
네, 일단 탈 때까지 타는 거예요. 네, 이 차들이 경고등이 자주 들어와요.
아,
근데 이제 교체를 하려 그러면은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배터리 같은 것도 한 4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아, 비싸긴 하다. 배터리만 40만 원씩 생각하셔야 되는 차니까 일단 뭐 그래도 뭐 배터리야 뭐 내 차 나가겠어. 맨날 시동 걸어주시면 됩니다.
맞아요.
<laughs> 자, 그러면 얘 또 S클래스를 지금 마세라티 기블리로 받았단 말이야.
네, 받았죠, 제가.
순범아 괜찮겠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또 순범이가 또 보여줄 차 보러 가시죠.
제가 이번에 추천드릴 차량은 이제 남자의 마음을 좀 울려주는, 시동을 걸었을 때 내 심장을 달궈주는 그런 차량인데요.
<laughs>
얘는 바로 포드 머스탱입니다.
이것도 내가 사연이 많잖아.
네, 많죠. 사연이 많죠, 이 차량.
내가 얘 팔아가지고 뭐 뚜껑도 열려보고 많은 걸 했잖아.
네.
근데 확실히 멋은 있어.
맞아요. 확실히 멋있어요.
지금 마세라티를 지금 머스탱으로 받은 거 아니야.
그쵸. 약간 좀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머스탱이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리고 약간 카테고리가 다르긴 해서 그렇지 사실 얘도 마세라티 만만치 않거든.
네.
얘도 감성으로 탈 수 있는 차 중에는 뭐 1, 2등 하는 차일 거야.
그럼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사실 얘가 말인데 말이 다리를 들기 시작하면 너무 비싸니까.
<laughs> 말이 일어나기 전이에요.
<laughs> 일어나기 전에 얘 달리고 있는 애를 사야 되거든.
네, 네.
얘 다리 들면 큰일 나.
다리 달면 이제
그때 내가 돈이 없냐? <laughs> 이걸로 가는 거고. 근데 머스탱은 진짜 얘는 진짜 감성차.
네.
근데 얘가 진짜 감성으로 타는 차 아니야?
그쵸. 그렇죠. 얘가 진짜로 따지면 감성이죠.
얘가 뭐 차가 편하기를 해. <laughs> 뭐 옵션이 좋기를 해.
그렇죠. 그냥 시동 걸고 그 배기음과 달릴 때 그 감성. 그거 하나로 이제 타는 거죠, 진짜로.
그치. 얘는 사실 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얘는 그냥 누유를 달고 타는 차예요. 얘는 태생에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태어난 아이기 때문에 그냥 아, 얘는 항상 울고 있다.
음,
그래서 가끔씩 내가 한번 닦아주긴 해야 되지만 운다고 바로 닦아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가격대도 괜찮아요. 2천만 원 한 중반대 정도면은 괜찮은 차량 찾아볼 수 있는 차량이고.
이게 내가 사실 중고차를 구매하게 되면 비싼 차는 아니니까 그래서 아, 머슬카를 한번 타보고 싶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머스탱도 괜찮긴 하겠다.
네. 음. 네, 그렇죠. 남자의 차니까.
감성이면서도 감성이 아닌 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보여주고 싶어서 사는 분들보다는 그냥 진짜 내 멋에 사는 거야, 내 멋에.
맞아요. 맞아. 내 멋에 매니아층들.
이게 이게 그냥 내가 멋있는 거야. 어릴 때 그 분노의 질주 보셨던 분들 중에서 아 진짜 이 차 사고 싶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신에 수리비는 많이 나옵니다.
네.
<laughs> 머스탱으로 또 받았잖아. 너의 마세라티를 지금 머스탱으로 받았단 말이야.
배기 소리로 받은 거네요.
배기 소리를 받은 거지. 또 받을 수 있겠어?
근데 이제 배기로 꺾어야죠, 저는.
<laughs> 아, 예.
<laughs> 아, 레인지로버도 이제 뭐 이보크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뭐 벨라, 레인지로버 스포츠, 그다음에 레인지로버 이렇게 등급이 나눠져 있는데 저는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진짜 가성비의 가오라고 생각을 해서 얘네가 엔진 이슈가 많기는 해요, 디젤 차량이. 그래서 다 리콜 받고 뭐 한다고 한들 이제 S도 신형 개조를 하듯이 여기 얘네는 원래 실내가 되게 잘 돼 있어요.
<laughs>
가죽 자체가 네, 워낙에 좋고 크게 변하질 않아요, 차 자체들이.
그치, 워낙에 좋잖아. 그치.
그래서 안에 공조기 실내로만 튜닝을 하고 ambient로만 해놓으면 그냥 범퍼랑 바깥으로 신형이 됩니다. 준신형이. 그래서 그 튜닝 비용은 한 900에서 1000만 원인데
<laughs> 아, 그럼 이게 지금 이 레인지로버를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얘기하는 거야?
레인지로버 스포츠요.
아, 그러니까 요 모델 말고 스포츠.
네, 네, 스포츠 모델인데 네, 요걸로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스포츠는 안 보여서 이걸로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너가 그걸 사면서 약간 내가 어깨에 힘 좀 주고 싶어가지고 튜닝값까지 다 알아봤구나.
네, 네, 그쵸. 튜닝이 된 차를 샀었어요.
<laughs> 아, 튜닝이 된 차를 샀었었어?
네, 그래서 걔네들도 이제 15년식, 16년식, 17년식까지 페리 전 모델이고 그 이후부터 이제 공조기가 변경이 되는데 이제 15, 16만 건드리는 겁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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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거기 이제 엔진 이슈가 가장 많은 차.
아. 어.
그래서 그 차량들은 지금 금액대로 따지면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2천만 원에서 2,500만 원에 즐길 수 있고.
어. <laughs> 근데 즐기는 거 맞아? 잘못 사면은 못 즐기는 거 아니야?
아, 아닙니다.
어.
이거는 하차감, 승차감 다 갖고 있어요.
아, 그렇긴 하지.
네, 그리고 제가 타본 차 중에 후회가 없는 차였어요.
어.
그래서 엔진도 리콜 안 받은 차를 골라 사셔야 돼요.
어.
그래서 어드바이저랑 통화를 해서 저도 2천만 원짜리 엔진 리콜을 승인을 해서 가다 차가 섰었어요.
어. 어. 어.
근데 그 엔진 새 거를 저기 평택 어드바이저가 갈아주셨어요.
<laughs> 어. 어. 아, 근데 얘네가 그게 있대. 그러니까 얘네는 엔진을 통으로 갈아줘.
네, 맞아요. 근데 기간이 좀 걸려요, 그게.
엔진을 통으로 갈아주는데 대신에 네가 얘기한 것처럼 기간이 오래 걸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간이 오래 걸리는 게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은데 통으로 교체해서 나와도 또 문제 생긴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
네, 엔진을 교체하면 이제 터보가 생기더라고, 문제가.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너가 딱 얘기하는 건 15, 16년 연식의 차량을 건드려야 된다.
네, 디젤 차량으로.
디젤 차량을 건드려야 된다.
네.
왜 그때 차량을 건드려야 돼?
근데 차가 엔진 이슈가 있어서 디젤 차량이.
아, 오히려 엔진 이슈 있는 차를 건드리는 거야?
네, 그렇죠. 제가 경험상
아, 얘가 문제 있을 걸 알고 건드리는 거야?
네, 리콜이 될 수 있는 차로만.
아.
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이거 당연합니다.
<laughs> 굉장히 똑똑한 방법이네. 이게 약간 성능 보증보험 같은 방법이네.
그렇죠. 근데 경험이죠. 오늘 컨셉은 가오니까.
내가 나중에 미래에 내가 돈 많이 벌면 또 좋은 거 사지만 지금 내가 약간 돈은 없는데 가오는 있을 때.
네, 당장.
오늘은 미래에 나는 없다라는 주제로. <laughs>
<laughs> 그리고 요런 차를 또 타고 내가 질러야 또 거기에 맞게
네.
성장합니다.
또 열심히 하고 또 고생도 해보고 하는데요.
네, 성장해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알아서 하십시오. 전 모르겠습니다. 사라고 말씀 못 드리겠는데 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재미로 봐주시면 좋겠고 이런 차들도 있다.
그치.
저희가 얘기한 거고 경험담이랑.
근데 또 실제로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감성이 풍부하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한 특집이니까 금액도 크게 쓰지 않고 그리고 남들한테 좀 감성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죠?
오늘 이제 순범이가 2대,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매입 팀장이 2대 보여드렸는데, 이게 실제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우리 매입 팀장이 이겼다, 아니면 우리 순범이가 이겼다, 이렇게 댓글을 좀 달아주셔가지고 좀 누가 이겼는지 달아주시면 그중에서 좀 댓글이 많이 달린 친구한테 제가 작은 커피 한 잔이라도 <laughs> 사주도록 하고요.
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는 빡차!
Let's go ride, 빡차. Just ride, 빡차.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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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차.